전 세계 누구나 예매 가능. 마침표 마침표 블랙핑크 월드투어 서울 공연 티켓팅 시작. 그룹 블랙핑크의 월드투어 서울 공연 블랙핑크 월드투어 Born Pink 서울 일반 예매가 삼십일 일 오후 여덟 시부터 인터파크 티켓에서 시작된다. 앞서 블링크 멤버십 가입자를 대상으로 했던 선예매와 달리 전 세계 음악팬 누구나 구매할 수 있어서 치열한 티켓팅 경쟁이 예상된다. 특히 최근 진행된 이천이십이 엠티비 비디오 뮤직 어워즈, 엠티비 비엠에이즈와 와이지 자체 제작 방송 등을 통해 압도적 무대 매너를 증명한 이들인 만큼 팬들 열기가 뜨겁다. 블랙핑크의 아름다운 비주얼 또한 팬들의 눈길을 다시 한번 사로잡았다. 이날 공개된 포스터 속 블랙핑크는 치명적인 매력의 핑크톤 의상으로 섹시 카리스마를 마음껏 뽐냈다. 블랙핑크는 오는 시월 십오일과 십육일 서울올림픽공원 케이에스피오 돔에서 월드투어 포문을 연다. 이 공연을 시작으로 이들은 북미, 유럽, 아시아, 오세아니아 등지에서 총 백오십만 명 규모의 관객을 동원할 예정이다. 서울 공연장 좌석은 플래티넘 핑크, 플래티넘 핑크, 블링크 플러스, 블링크 플러스, 블링크 스탠다드, 블링크 스탠더드 총 세 가지로 구성됐다. 플래티넘 핑크, 블링크 플러스를 선택할 경우 사운드 체크 이벤트 관람 기회가 주어지며 플래티넘 핑크에는 스페셜 굿즈까지 증정한다. 블랙핑크는 오는 구월 십육일 정규 이집 Born Pink 발표를 앞두고 있다. 이 앨범 선공개 곡인 Pink Venom은 스포티파이 Top Song 글로벌 주간 차트에서 K-팝 최고 순위인 이 위에 올랐다. 아울러 이 노래는 미국 빌보드 글로벌 이백과 빌보드 글로벌에서 모두 일 위를 차지했다. 또 빌보드 핫백과 영국 오피셜 차트에는 각각 이십이 위로 첫 진입, 주류 팝 시장 내 막강한 존재감을 확인했다.